보이세요?
아, 초록색으로 고르셨구나. 어, 디, 게, 어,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네, 약간 포인트 되고,
요게, 요- 어, 요게 이제 하나는 이렇게 추가 달렸고, 하나는 추 없는 거 이렇게 두 개.
네. 없는 거, 어, 괜찮습니다. 그리고 마그네틱 조명이 옆에 블랙으로 들어가잖아요.
음.
블랙하고 그다음에 그린색은 조화가 잘 이루어집니다.
요게 이제 그린도 있고, 약간 뭐,
네. 골드도 있죠.
버건디?
버건디요. 음,
아, 그 자주색 같은 거. 그래서 칼라를 그렇게 두 개를 섞을까 하는데.
네. 아, 그래요?
요게 시, 시그니처라 그러고, 그것도 같은, 같은 걸로 하는 게 나은가? 아니면
저라면 그냥 그린으로 갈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지금 어, 화이트도 들어가고 마, 그 조명은 블랙으로 들어가고 그다음에 가구장의 색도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렇게 그냥 그 블랙과 화이트와 그다음에 짙은 우드 가구 그다음에 그 아마 식탁 같은 경우에도 화이트 아니면 우드 이런 거 고르실 것 같은데 그런 계열에다가 포인트 색으로는 그린 정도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식탁이 조금, 저, 진해요.
어떤 색이세요, 식탁이?
식탁이,
네.
그, 보이세요?
좀 위로 올려주시겠어요? 아, 약간 바디는 블랙이고 위에 상판이 무슨 색인가요?
약간 좀 그레이, 진한 그레이라고 해야 되나?
아, 진그레이구나. 그러면요, 음, 고객님 이렇게 하세요. 뭐냐면은, 우리가 뭐, 저희가 이제 뭐 카페도 하고 호텔도 하고 개인 주택도 하지만, 이게 호텔이나 이제 카페, 아, 그 레스토랑이나 카페 같은 경우에는 항상 고정되게 세팅돼 있어요. 음, 그렇기 때문에 장식 조명을 되게 다양한 색을 섞어 쓰거든요. 그래도 잘 어울려요. 항상 정돈되어 있기 때문에. 근데 저희가 이제, 어, 일반 이제 그런 주택이나 이제 그, 어, 일반 개인 공간을 세팅해 드리다 보면은 약간 이제 그 거주 공간에는 약간 가구와 그다음에 가전과 살림살이가 많이 이제 세팅이 되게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포인트 되는 색을 너무 많이 가져가면은 그게 언밸런스가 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저라면, 저희 집이라면, 어, 그린으로 이제 그 포인트 색은 그냥 고정을 할 것 같습니다.
예, 예, 알겠습니다.
네. <laughs> 왜냐면 그게 사- 생각보다 사실은 그 장식점에 하나 포인트로 들어가는 게 굉장히 공간의 그래 디자인을 굉장히 많이 좌지우지할 수 있거든요.
예.
음. 근데 그린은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네. 그러면은 이부 거실 부분은 거실과 주방은 다 세팅이 됐습니다. 그죠?
안방으로 가야 돼.
안방이 잠시만요. 주신 자료 중에 음, 이곳은 서재. 어, 안방은 따로 확대 평면도를 안 주셨네요. 그러면 이 전체 도면에서 보도록 할게요.
아, 예, 예, 예.
안방이 지금 여기, 여기죠? 이제 우물천정 그 미음자로 되어 있는 거고, 그쵸?
예. 그 이미지는 이런 이미지.
잠시만요. 아, 좋네요. 굉장히 그 포근하고 약간 호- 그 호텔, 그 정통적인 호텔 스타일이네요. 그죠? 음. 네, 좋습니다.
그,
지금, 지금 우물천정이 미음자로 크게 돌아가기 때문에 매입 조명을 강하게 갈 이유는 없어요, 사실은. 음, 그래서 여기 매입 조명을 추천드리면 되는 거네요.
예.
어, 안방은, 어, 뭐, 활용도가 좀 높나요? 아니면 이제 취침 시에만 사용을 하시나요?
거의 잠만 자요. <laughs>
그러면 좀 가성비 좋은 그냥 조명으로 추천드릴까요?
예.
네. 그럼 가성비 좋은 조명으로 추천드리면요.
지방에 사시는 고객님들을 위하여 온라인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댓글 링크 참고해주세요. 목요일 저녁 아홉 시 빛나는 집 무료 상담 라이브 진행하고 있습니다. 자세한 일정은 유튜브 커뮤니티 확인해주세요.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